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투 육성하면서 후회되는 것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의외로 약간의 이상한 똥꼬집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에 뭔가 삘이 꽂히면 막 그것만 막 하다가 나중에 이제 후회하면서 이제 급선회하는 경우가 있는데, 세븐나이츠 투에서도 약간 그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바로 <laughs> 진영 부분입니다. 이게 약간 제가 이제 똥꼬집을 좀 부렸어요. 무슨 똥꼬집을 부렸냐면, 이미 뭐 공략 때는 제가 이거를 추천드리지는 않았기 때문에 이거대로 하시지 않은 분들이 훨씬 더 많을 겁니다. 다만 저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이제 치명보다는 공격 진영이 더 좋겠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공격 진영에 투자를 되게 많이 했어요. 공격 진영을 투자했던 이유는 이제 공속이 늘어나게 되고, 아무래도 이제 제가 이제 공격형 영웅들을 사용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게 더 낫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 당시에도 치명타가 좋다 좋다 이야기는 있었는데 저는 이제 꾸역꾸역 공격 진영을 올렸었는데 요걸로 했다가 어제 호되게 당했습니다. 아주 호되게 당했습니다. 뭐 때문에 호되게 당했냐면, 제가 지금 이제 어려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오 장에서 서큐버스를 만났어요. 오 장 서큐버스가 진짜 조금 짜증납니다. 아주 정말로 사람 막 미쳐버리게 만들더라고요. 근데 이게 제가 공격 진영이다 보니까 분명히 나하고 스펙이 비슷한데 그 사람은 깨는데 저는 못 깨더라고. 근데 저도 이제 컨트롤 되게 빡세게 하는 편이라 가지고 컨트롤 쪽으로 문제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실제로 이제 지원형 서큐버스는 제가 잡았고, 문제는 이제 메인 영웅이 이제 메인 보스가 이제 광폭화가 걸리면서 클리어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딜이 부족하다는 건데 아무리 봐도 나보다 딜이 더 떨어지는 분들도 이거를 이제 클리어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가 문제지? 라면서 이제 아, 나의 문제는 이거겠구나. 내가 이제 더 이상 여기에다가 똥꼬집을 부렸다가는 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고래에서 이제 바꿨던 게 바로 이 진영 부분을 이제 치명으로 다시 바꾸게 되었죠. 치명으로 이제 바꾸게 되면서 이제 모아뒀던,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공격 진영을 팔 렙을 가려고 했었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로 열심히 이제 전술서를 모으고 있었는데 그거를 다 전부 다 치명했다가 이제 때려 박고 나서야 이제 클리어를 했습니다. 그래서 똥꼬집 부렸다가 아주 호되게 당했다는 거. 그래서 요런 부분. 그러니까 이제 괜히 추천하는 게 아니거든요. 치명 지형을 괜히 추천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 때문에 저처럼 괜히 뭔가 하나에 씌어가지고 거기에 똥꼬집을 부리시면은 진행하시는 데서 좀 많이 어려움이 생기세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요 이 부분 치명 진영 자 강추드리고, 치명 진영을 하니까 이제 클리어가 되더라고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기본적으로 제 이제 뭐 쉐인 자체가 딜이 뭐 나쁘지는 않아요. 딜이 나쁘지는 않은데 치명 확률이 조금 낮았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걸 바꿔놓으니까 이제 어, 많이 이제 상승을 하게 되면서 이제 치명타가 잘 터지게 되었고, 무엇보다 이게 치명타 피해도 올려주니까 딜이 진짜 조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교체를 하다 보니까 이제 클리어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이제 진영 부분에 있어서 이상한 것들을 올리고 계셨다면 지금이라도 당장 멈추시고 <laughs> 치명으로 반드시 바꾸실 거를 좀 권장해 드리고요. 두 번째 부분은 바로 잠재력 부분인데요. 이 잠재력 부분도 조금 후회가 되는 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개인적으로 좀 회수 시스템이 <laughs> 생기면 좋겠어요. 이게 여러 명을 키워야 되다 보니까 막 우주순 막 이거를 여기에다도 올리고 저기다가 올리고 막 그랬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낭비가 심해졌습니다. 그래서 굳이 이제는 키우지 않는 영웅들도 이제 이게 이제 들어가 있어가지고 좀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도 좀 추천 캐릭터들이 딱딱딱 좀 정해져 있잖아요. 뭐 대표적으로 뭐 레이첼이라든지 뭐 카린이라든지 좀 확실한 영웅들한테 좀 투자를 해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이제 필수 영웅들, 필수 영웅들은 좀 스토리 진행할 때 반드시 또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이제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길랑 같은 친구 아니면은 이제 뭐 누디 같은 친구 이런 애들한테 넣어주시고, 당장 저는 뭐 이제 쓰지도 않을 거에다가도 막 투자를 조금 한 편입니다. 특히나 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아까워요. 요게 이게 왜 아깝냐면은, 아니 이거 다시 얻으시면 되지 않아요? 라고 말, 그 질문하실 수도 있는데, 이 시스템 자체가 조금 이상하게 돼 있습니다. 무슨 시스템이냐, 성전 던전이 가시게 되면은 요 이제 엘릭서를 주는 요 부분이 후반으로 가게 되면은 초반 거를 안 줘요. 그러니까 초반 것도 주면서 이제 후반 거를 줘야 되는데 초반 거는 안 주고, 그러니까 일반 엘릭서는 안 주고 이제 고급 희귀만 주거든요. 이렇다 보니까 제가 이제 그 일반 거 써놓은 것들이 이거를 다시 이제 회수가 안 되니까, 그렇다고 해서 난이도를 낮춰서 또 진행하기도 되게 애매하잖아요. 입장권도 아깝고, 그렇다 보니까 이게 안 쓰는 영들한테 저렇게 좀 투자한 부분에 있어서 되게 좀 아깝게 이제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확실히 미리 좀 필수 영들은 조금 더 다 파악을 하셔가지고 그런 이제 필수 영들 위주로만 이제 이거를 찍어 주셔야지 잠재력도 아깝지 않게 알차게 조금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저처럼 좀 후회하지 마시고, 이게 뭐 나중을 좀 되돌릴 수가 없거든요. 시스템 자체가 약간은 회수 시스템이 없어가지고 초반에 했던 부분들을 회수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이걸 다시 또 재투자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그렇게 되시면은 계정의 이제 성장 속도가 다시 또 늦춰질 수밖에 없어가지고, 그래서 좀 이제 공략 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뭐 저도 공략을 하고 있지만 이제 공략하시는 분들의 그런 이제 뭐 영웅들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진영 부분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참고해서 진행을 해주셔야지, 특히나 무과금 유저분들은 더더욱 그 되돌리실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참고하셔가지고 진행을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육성하면서 후회됐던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